안녕하세요. 이번 2편에서는 블로미에서 추론 AI 모델을 활용하여 글을 개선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작성한 글을 보다 더 세련되고 가독성 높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다시 블로미에 접속했습니다. 왼쪽의 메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위에는 화이트 모드로 변경하는 기능이지만 전 블랙이 좋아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메뉴에서는 1편에서 진행했던 글 생성하는 메뉴입니다. 두 번째 메뉴에서는 생성했던 글이 모두 저장되어 언제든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 메뉴가 이번에 알아볼 추론 AI 모델로 생성된 글을 개선하는 메뉴입니다. 왼쪽에는 최초 완성글과 말투 변경글이 있는데요. 말투 변경글 중에 제가 마지막으로 생성한 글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글이 오른쪽에 보여집니다. 위에는 가독성 개선, 네이버 스타일, 커스텀 프롬프트 3개의 기능이 존재합니다. 가독성 개선은 현재 글 중에서 그래도 중복된 내용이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점검하고 더 보기 좋은 형태로 재구성하는 기능입니다. 활성을 클릭하고 실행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추론 모델이다 보니 AI가 생각하는 시간이 조금 소요됩니다. 생성된 글을 보시면 중복된 내용들을 제외하고 핵심 내용만으로 글을 재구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이버 스타일 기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기능은 네이버 블로그 스타일로 전체 글을 변환하고 소셜미디어에서 유입을 위한 짧은 글도 생성됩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현재 화면에 보여지고 있는 글을 기준으로 선택된 작업이 진행됩니다. 저는 가독성 개선 글을 네이버 스타일로 변환하지 않고 제일 왼쪽으로 이동하면 원본 글을 베이스로 해서 네이버 스타일로 개선시켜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이동하시면 최초 원본 글이 보여집니다. 활성 버튼을 클릭하고 실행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앞서 서술형으로 작성된 글을 간략하게 리스트로 재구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소셜미디어인 페이스북이나 요즘 핫한 스레드에 게시할 짧은 글도 생성해줍니다. 커스텀 프롬프트에는 현재 선택된 글에 대해서 원하는 사항을 자유롭게 지시할 수 있습니다. 활성을 클릭하고 네이버 스타일의 글에 대해서 내용을 좀 더 풍성하고 재미있게 구성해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이 변화가 내일 아침 출근길에 닥칩니다. 2030 무역 전사들이 만드는 생존 맵, 예측 불가 시대의 오늘의 행동 코드.
이렇게 프롬프트 기능은 앞서 작성된 글을 간단히 클릭 몇 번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포스팅할 글은 충분히 준비가 되었으니 다음 3편에서는 무료 이미지의 검색과 이미지 생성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